안녕하세요. 월인천강신사주학 강사입니다. 이번 강의는 일주론 계축일주의 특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계축일주의 특징은 참을성과 인내심이 강한 일주로 어려운 환경도 잘 극복하고 주변의 환경을 의식하며 인맥을 잘 활용하는 편이다. 일지 편관이니 편관의 특성이 엄격하고 자기 통제가 강하며 사물을 예리하게 꿰뚫어보는 능력이 있다. 착하고 여리고 모질지 못하고 정에 약하고 눈물이 많은 순수한 사람으로 총명하고 영리하며 매우 계산적이기도 하다. 단점으로는 자기 생각이 끝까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있어서 융통성과 유연성이 조금 떨어진 경향이 있다. 영웅심이 강하고 명예와 자존심을 중시하며 배짱 또한 대단하고 보통 사람들이 하기 힘든 일도 잘 해낸다. 만인을 기르고 지도하지만 차갑고 강력한 수단으로 지도하는 모양이라 정신적, 권력적 지도자 격이다. 계축일주의 육친은 부친을 좋아하더라도 부친과의 인연이 짧고 모친 인연이 길다. 남녀 공이 배우자로 인한 갈등이 올 수도 있으며 여자는 서로 무정하든지 남편의 간섭이 심하여 갈등이 따를 수 있다. 자식은 남자의 경우 아들이 많고 여자의 경우 자식이 드물다. 계축일주의 학업은 자존심과 지혜, 인내, 노력이 따라서 소년 학문이 일찍 발달한다. 그러나 노력에 비해 능력 발휘는 부족할 수 있다. 남자의 전공은 법학, 행정학, 공학, 의학, 경찰, 사관학교 등이 좋고 여자의 전공은 법학, 행정학, 의학, 경찰, 간호학 등이 좋다. 계축일주의 결혼은 자존심과 명예를 위하여 이성을 구함으로 과정이 순조롭지 못하다. 잘 사귀다가도 갑자기 깨지는 경우가 많고 연애를 하더라도 길게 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배우자 결정에도 지나치게 자신의 뜻에 따라 결정을 함으로 부모와의 갈등이 올 수도 있다. 남녀 공이 자존심이나 서로 간 고집으로 고통이 있거나 무정하게 지날 수 있다. 결혼 생활은 배우자로 인한 만족은 적은 편이다. 남자는 처의 질병으로 고통이 올 수 있고 여자는 자식이 적거나 드물다. 무자일주를 만나서 결혼을 하면 백년해로 한다. 계축일주의 직업은 지혜, 총명 지도자성 강직성으로 직장 인연이 순조로운 편이고 자기 사업 인연도 가능하다. 직장 인연은 외과, 침술, 약사, 변호사, 경찰, 행정 등이 좋고 사업 인연은 전문자격 사업, 납품 제조업, 식품 통상, 교육사업, 유흥업, 식료품 등이 많다. 계축일주의 신살은 자신은 청렴하지만 그 청렴으로 주위를 피곤하게 할 수 있다. 경쟁 국면에서 장애가 되는 요인을 제거해버리는 잔인한 일면이 있다. 당장은 캄캄한 곳의 진창 속에 서 있는 형국이나 끝내 굴레를 벗어나는 호걸의 기상이 있다. 몸이 아파서 남다른 고통을 겪는다는 암시가 있다. 사회생활에서는 인정을 받지만 가정은 그만 못하다. 집안에서는 재미가 없고 집 밖에서는 즐거운 사람이다. 여자는 남편과 사별하거나 남편 때문에 고통받고 신음하는 기상이다. 사주 명리학 선생님을 선택하실 때 꼭 확인하셔야 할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실전 사주 감명 경험이 얼마나 되는지를 확인하세요. 두 번째, 사주 강의를 해본 경험이 몇 년이나 되는지 확인하세요. 세 번째, 강사 본인만의 학문이 있는지, 책은 출판했는지 또는 어떤 이론을 가르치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한번 선택이 평생을 좌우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